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미 코스타 총무를 다시 맡게 된 박지훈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코스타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내년이면은 남미 코스타 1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얼마나 세월이 빨리 흘러갔는지요. 98년 1월 달에 바릴로체에서 아름다운 광경 속에서 청년들이 모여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 벌써 내년에 10주년을 맞이해서 또다시 많은 청년들이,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잔치에, 천국 잔치를 우리가 개최하겠다고 생각하니 벌써 마음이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어려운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여 내년 우리 남미 코스타 10주년 기념 그 잔치에는 정말 모두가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그런 잔치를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내년 1월 9일부터 12일까지 브라질 남부 까넬라 도시에서 있을 우리 남미 코스타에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2007년 남미 코스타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날짜는 2007년 1월 9일부터 12일까지 3박 4일 동안 진행됩니다. 장소는 히오그란지도수 까넬라 도시에 있는 호텔 라지 데 페드라 호텔입니다. 이 호텔은 해발 900m에 위치한 산장 호텔로서 250개의 객실과 6개의 컨퍼런스 룸, 여러 운동시설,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한 놀이시설을 갖춘 호텔로서 코스타를 진행하기에 매우 적합한 장소입니다. 또 산에 위치해 있기에 브라질에서 가장 더운 계절인 1월달인 여름에도 시원한 날씨로 인해 행사 진행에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강사가 누가 오시는지 궁금하시죠? 사실은 저도 궁금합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확정된 강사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기도하면서 이런 분이 오셨으면 좋겠다 하고 한국에 요청하고 지금 섭외 중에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남미를 사랑하시고 남미 청년들에게 남미 분들을 위해서 가장 적합한 그런 좋은 강사님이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고요.
우리 코스타에 오셔서 좋은 강사님의 말씀 들으시고 함께 교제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그러면서 그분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여러분이 함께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07년 코스타는 10주년을 기념하는 뜻에서 온 가족이 모이는 패밀리 코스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10세까지를 위한 어린이 코스타, 11세부터 17세까지를 위한 청소년 코스타, 18세 이상 미혼 청년들을 위한 청년 코스타, 부부들을 위한 부부 코스타, 그리고 우리 연로하신 분들을 위한 실버 코스타, 이렇게 5개 코스타로 진행하게 됩니다. 모든 코스타의 진행은 각기 독특한 프로그램을 갖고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청소년 코스타는 학생들이 한국말의 서투름을 저희들이 알고 Portuguese와 Spanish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은 오후 시간에 근교에 있는 명소에 가서 다양한 문화체험을 하게 되며 호텔에 있는 여러 운동장을 이용하여 참석자들 간에 많은 친교의 시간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특히 우리 실버 코스타는 새벽 예배와 오전 특강이 있고 나머지 시간에는 근처 관광지를 탐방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휴식과 친교, 그래서 실버 세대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더욱 건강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07년 남미 코스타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 내년 남미 코스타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함께 경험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한자리에 모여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잔치에 함께 참석하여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고 서로를 축복하는 아름다운 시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그 장소 그곳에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